자, 안녕하세요. C&S인베스트입니다. 6월 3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 시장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날 미국 시장이 좋게 마감을 했죠. 그 영향으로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사실 오늘 같은 시작은 좀 강하게 좀 밀어 올려도 좀 될만 했는데, 중국장이 이제 휴장이고 하니까 이게 또 움직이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단독으로 움직이지 못해요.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이 쉬던 중국이 쉬던 간에 좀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오후장에 좀 강하게 밀어 올렸으면 뭐 다음 주 시장도 출발은 좋았겠죠. 그래서 요 상단에서 좀 시작을 할 수 있었는데 2700선 위에서 네, 좀 그러지 못한 점이 좀 아쉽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은 6월 6일 날 쉬니까 화요일 날은 좀 하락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고, 사실 뭐 하루 정도는 지켜볼 수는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수요일 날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선물 옵션 만기일 있죠, 다음 주에. 그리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6월 fomc 회의 있고, 그러니까 다음 주, 그 다음 주는 변동성이 클 거예요. 사실 그 이벤트가 있는 주에는 좀 몸 사리는 게 좋아요. 일부 현금화하는 게. 그래서 오늘 오후장에 이렇게 밀어 올리지 못했으면 일부 현금화를 하는 게 좀 맞습니다. 카톡방에다가는 현금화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뭐 제 얘기가 다 맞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세요. 그래서 아무튼 결국은 뭐 6월 달에는 제 생각에는 뭐 박스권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거 아니에요. 이 밑으로 빠지는지. 아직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적어도 금리인상 요거 하나 때문에 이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으로 빠지기에는 아직은 좀 무리가 있다. 네. 뭐 이제 기준금리 1%에다가 6월달 fomc 때 50bp 해버리면 1.5%인데 뭐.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요. 아직까지는. 하지만 6월달 fomc 회의 이후부터는 이제 실질적으로 자산 이동이 이루어질 겁니다. 네, 그거는 참고하세요. 일단 지금 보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 나스닥 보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죠. 얘도 결국은 박스예요. 제가 박스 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앞전에 이제 금리 인상 한다고 해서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하락을 지금 유발시켰고, 그로 인해서 개미도 손절 물량 나왔고, 멀티플 조정했고, 그러면 지금은 이제 박스지. 세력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빼고 싶겠어요. 여기 지금 밑으로 빼고 싶은데 아직 뭐 확실한 경기 침체로 가는 명확한 근거가 없어요. 데이터가 나와줘야 되죠. 제가 이제 여기 깨버리고 싶으면 6월 초에 나오는 데이터 보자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한국 수출 데이터 견조하게 나왔어요. 수출은 한 23% 증가를 했고, 전쟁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에너지 가격 상승했으니까 무역 수지가 이제 적자 난 거, 수요는 견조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ISM 제조업 지수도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죠. 56.1. 아직까지는 견조합니다. 그러니까 빼고 싶어도 아직 확실히 뺄 만한 뭔가 근거가 없어요, 여러분들. 전쟁밖에 없다니까요. 이 박스 깨버리기 위해서는, 하단으로 빠지기 위해서는 전쟁밖에 없어요. 전쟁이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거나. 아직 뭐 경기 침체로 간다 말하기는 좀 애매하다. 그리고 금리 인상 때문에 빠지기에도 지금은 미국 기준금리 1%인데 지금 빠지기 애매하죠. 뭐 금리가 뭐 2% 넘어가고 기업들 실적도 뭐 빠그러지고 그러면 그때 빠지겠지. 그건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전년 대비 기업들 실적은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것만 봐도 아시잖아요. 지금 작년에 64 찍고선 지금 계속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50 밑으로 가면 수축 국면이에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적어도 못해도 50 위에서는 계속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이 라인 정도 53에서 한 55 요 사이에서 좀 계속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행보할 수 있어요. 다음 주 금요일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나오니까 좀 꺾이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은 당분간 6월달은 좀 박스권 움직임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이 지금같이 그냥 뭐 현 상태 그냥 유지하면 그냥 박스권 보시면 돼요. 뭐 중간에 뭐 종전이나 뭐 이렇게 되면 갑자기 막 박스 뚫고 올라가는 거 뭐 지켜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종목은 가급적이면 reopening 관련주도 보세요. 네. 뭐 괜히 뭐 성장주 보지 마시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환율 같은 경우는 내려왔죠. 네, 내려왔고, 요 1252 여기가 저항입니다. 저항. 다음 주 좀 변동성이 크니까 여기 다시 또 올라가려고 또 길을 쓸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가려고 또 길을 쓰겠죠. 뭐 요거죠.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또 경제 지표가 고용이 안 좋죠. 고용 지표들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 연준한테 또 시장이 또 기대고 있습니다. 네. 그거 하면 안 돼요. <laughs> 올해 연준의 목표는 물가 안정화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장이 이렇게 기댔어. 근데 얘들이 연준이 안 받아주면 그거 어떡해? 그럼 다시 또 실망감이 또 돌아온다고. 그럼 또 빠지는 거지 또. 한 번 정도는 뭐 베이비 스텝을 한번 갈 수 있어요. 7월달이 참 되면 좋죠. 베스트죠. 그러면 이제 1.75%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지, 그때까지. 그리고 2분기 실적까지 기업들이 좀 괜찮게 나와주면 시장 또 박스에서 움직이다가 살짝 머리 내밀 수 있는 거죠. 거기 플러스 뭐 정전이 되면 그냥 위로 날아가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아무튼 다음 주 시장은 좀 하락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은 현금을 어느 정도 좀 챙겨 놓으세요. 밑에서 올라오는 거 보고 다시 또 매매하시면 되잖아. 자, 오늘 매매 동향 좀 보면 뭐 기관 금융투자 얘들 좀 사줬고, 뭐 하율란이나 뭐 기회 봐서 또 던지겠죠. 뭐 그 외국인들은 뭐 선물 쪽 매수해줬고, 그나마 이제 코스피 매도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고 있네요. 예. 얘들도 뭐 한 원달러 환율만 계속 보고 있으니까. 자, 아무튼 뭐 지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상승 섹터를 좀 보면 오늘 건설기계가 좀 강했죠. 네, 우크라이나 외교차관 방한 소식에 이제 재건주들 관련돼 갖고 이제 상승이 나와줬고, 제일 눈에 들어온 거는 리오프닝이네요. 리오프닝. 뭐 제가 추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성수기니까 5월, 6월, 7월, 8월이 성수기다 보니까 이쪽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쪽이 상승이 나와줘야지 그나마 지수 좀 하방 압력을 좀 버텨줄 수 있죠. 그래서 계속 관심 있게 보세요. 그리고 항공주 같은 경우는 유가에 따라 움직이죠. 지난밤에 이제 오펙 추가 증산 소식에 일단은 항공주들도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고, 유가 관련 종목들은 이제 화학이죠. 화학. 그 중에서 롯데케미칼 지금 바닥에서 이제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으니까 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뭐 분할로 뭐 접근하면 괜찮죠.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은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은 들어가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20만원 밑에서 한번 좀 잡아보세요. 20만원. 이 라인 되겠네요. 여기서 한번 잡아보시고, 그 면세점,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최근 이제 조정을 보이더니 자, 올라가고 있죠. 네. 지금 저항이잖아 또. 저항 돌파했네요. 저항 돌파했어요. 살짝 돌파했다가 살짝 밀렸는데, 네, 관심 있게 보세요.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괜찮죠. 지금 주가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얘는 어차피 계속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거예요. 얘가 뭐 한 번에 막 크게 움직이지는 않아요. 않으니까 일단 목표가는 요 상단 보세요. 상단 85,000원 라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여행 관련주 좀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대부분 다 여행 관련주들이 다 여기서 다 브레이크 잡고 있었죠. 네. 그래서 여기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라고. 그래서 다 요만큼 다 반등이 나와줬어요. 네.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얘도 그렇고. 최근 수급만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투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투어, 모두투어, 롯데관광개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세 개만 보세요. 네. 나머지는 이렇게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reopening 관련주, 아, 난 도저히 모르겠다. 요거 있죠, 요거. 여행레저. 네, 요거 사세요, 요거. <laughs> 요거. 네, 전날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았는데, 이거 카톡방에다가는 일단 추천을 드렸어요. 추천드렸고, 요 봉 하나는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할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네, 천천히 그냥 빠질 때마다 그냥 모아가세요. 네, 손절 라인 여기 잡고, 여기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냥 4,400원 잡으세요. 4,400. 빠질 때마다 뭐 한 주씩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한 주라고 해갖고 <laughs> 4,800원짜리 한 주씩 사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그냥 분할로 조금씩 들어가시라는 얘기입니다. 한 주씩 사지 마시고. 자, 그리고 뭐 신재생에너지 풍력 관련주들 상승이 나와줬는데, 삼강엠앤티 추세가 좋네요. 최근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추세가 괜찮아요, 추세가. 지금이 저항 근처에요. 저항 맞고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일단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21,000원 밑으로, 예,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20,800원, 20,900원, 20,800원. 네, 여기서 일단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일단 들어가시고 요 추세 따라 움직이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추세 이탈이 나오면 그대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소 관련주들 좀 관심 있게 보세요. 수소. 조만간 한번 또 시세 나올 것 같으니까 수소 관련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네. 되게 많죠, 종목이. 가급적이면 시총 1조 미만으로 보세요. 무거운 것도 보지 마시고.
자, 그리고 최근 영화 관련주들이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관련주를 제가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는데 일단 지수 조정으로 인해서 좀 많이 빠졌어요. 빠졌다가 지금 다 올라오고 있는 거라서 하반기 때까지 보세요. 하반기. 예. 영화 관련주는 뭐 제작부터 시작해갖고 뭐 극장 뭐 다 좋아요. 다. 올해 실적 개선이 좀 뚜렷하게 보이는 섹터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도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장주였죠. CJ, CGV 대장주였는데 전환사채 발행 소식에 지금 2거래 연속, 2거래일인가요? 3거래일인가요? 하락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과연 악재일까요? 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과연 악재일까? 지금 상황에서. 제가 보기엔 재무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선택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2분기 실적은 확실히 좋아질 거예요. 흑자 전환 예상됩니다. 네. 그러니까 단기로 대응하실 분들은 대응을 하셔도 괜찮아요. 한 7월 달까지 보세요. 7월 달까지. 보실 분들은 3만원까지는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여기 있죠? 요 라인까지는 한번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해갖고 뭐 종토방, 여러분들 종토방 보세요. 종목토론 여기 보면 여기 재밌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심심할 때 한번 좀 이렇게 들어가셔갖고 힐링 한번 하세요. 네. <laughs> 재밌는 분들 많으니까. 네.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깊게 파고들지 마시고. 아무튼 뭐 저는 그냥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좋게. 그렇다고 얘한테 뭐 중장기 투자할 생각은 없어요. 저도 뭐 단기로 볼 거예요. 만약에 제가 매매를 하게 되면 단기로. 그래서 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데, 광고분들하고 이제 잠수하시는 분들이 좀 너무 많아갖고 일단 추방을 시켰습니다. 추방을 시켰고, 혹시나 카톡방을 입장을 하시면 채팅창에 1번을 입력을 해주세요. 네, 그래야지 제가 광고로 오인하지 않고 추방을 안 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